그 순간에 대한 속도를 재는 거거든. 그래서 그만큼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지. 이해되니? 그래서 미분계수는 순간적인 속도를 구하는 거구나. 근데 우리는 지금 변화율에 이르면서 속도의 개념은 전혀 거리를 두고 그냥 기울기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다. 됐지? 그럼 얘는 숫자 아니야? 숫자지. 뭔가 계산하고 하면 숫자가 나왔잖아. 맞냐? 그럼 예를 들어서 에프 프라임 이라고 하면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맞니? 그럼 되는 거지? 삼 적으면 삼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맞지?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다 이렇게, 이렇게 대입을 막 하기에 귀찮은 거였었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뚱 쳐서 그러면 어떤 점 x에 대해서 임의의 x에 대해서 미분계수를 구하고 싶은 거야. 이해돼? 그거에 해당되는 게 에프 프라임 x라고 했었고 요 놈을 구하는 것을 도함수로 구한다라고 말하는 거야. 이해돼? 그럼 도함수는 함수는 함수지. 그래서 어디서 데려오는 거지. 유도된 거지. 그래서 원함수에서 유도된 함수, 도함수야. 그래서 너희들이 이제 도함수를 구하고 나면 유도돼서 이 함수를 배운 거잖아. 구하고. 그럼 나중에 적분을 가면 어, 원래 엄마는 누구지 하고 엄마를 구하러 가는 거야. 그게 적분 개념이야. 그래서 미분과 적분은 원래는 관계가 없었지만 나중에 이제 이걸 연결시켰거든. 그래서 어쨌거나 도함수는 나중에 내가 다시 원래 함수를 구할 수 있는 어떤 값과 연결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우리는 뭐 한다고? 도함수 구할 거라고. 왜? 그때그때 순간마다마다 점이 다른 거잖아. 그 점을 내가 대입하고 싶거든. 그럼 함수가 하나 필요하겠지. 그 함수가 도함수야. 그럼 당연히 내가 여기다가 브이에스라고 적었는데 이 친구는 도함수에 대한 거, 큰 틀의 함수. 얘는 어떤 지점에 대한 값, 말하자면 접선의 기울기. 이해되지? 그러니까 이 친구는 숫자가 나올 거고 이 친구는 함수가 나오는 거야. 알아들었니? 그러니까 도함수는 아, 함수가 하는 거야. 미분계수? 어, 값을 구해야 돼. 그러니까 답 자체가 이상하게 나오면 안 되는 거야. 이걸 구하는데 뭐 함수가 나오고 함수를 구하는데 값이 나오고 그건 또라이가 되는 거지. 그 정도 이제 이해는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할 거고, 그러면 도함수 어떻게 구해요가 이제 궁금해지는 거지. 도함수 어떻게 구해요? 방법이 아주 간단하거든. 그것이 바로 미분법이야. 그렇게 설명했던 것 같아. 미분법을 이용해서 도함수를 구한다. 근데 그러기 전에 얘가 나온 케이스는 요거 구하는 정의에서 입각해서 얘를 구하는 거야. 시험은 정의에 대한 거를 묻게 돼 있어. 그래서 정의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 이해했지? 그럼 너희들은 싫어. 짜증이 나. 왜냐면 정의로 못 풀어라면 싫어하거든. 근데 그걸 꼭 냅니다. 그래서 하긴 해야 되고 처음 연습을 이걸 좀 해야 된다. 나는 처음에는 요거 너희들 알고 있으니까 요거 한번 유도해 볼게.